안녕 언니 오빠들. 오늘 기분이 존나 좋아서 18 영상 하나 또 만들었어. 아직도 카이아가 카카오랑 사이 안 좋다는 말하는 흑우새끼 있어? 카이아 재단 의장이 직접 나와서 인터뷰로 박제했어. 카카오와 협력관계 여전하다고. 게임셋 불화설? 조카 그래. 지금도 카카오페이, 카카오게임즈, 메타보라 다 카이아 거버넌스에 참여 중이야. 협력 안 하면 왜 그들이 거기에 있어? 자, 그럼 지금 카이아가 뭘 하고 있냐? 첫째, 원화 스테이블 코인 준비 중. 둘째, 엔화 스테이블 코인도 병행. 셋째, cross-border 송금 예치 플랫폼 구축 중. 넷째, 테더랑 손잡고 1.4조 규모 USDT 발행 목표. 메신저 인프라 다 돼 있어. 그리고 테더 얘기 좀 해보자. 카이아에서 1조 넘게 발행하겠대. 테더가 진심이면 우리도 진심이어야지. 그리고 규제? 카이아는 한국, 일본 양쪽 규제 다 준비 중이야. 일본은 이미 스테이블코인 규제 정비 끝났고 한국도 곧 따라올 거고. 이걸 그냥 보고만 있어? 다시 말하지만 카카오 라인, 테더, 원화, 엔화 유통, 규제 이걸 다 아우르는 체인이 어디 있어? 이게 바로 카이아 2.0이고 이걸 모르면 이더리움이 어쩌고저쩌고만 외치는 아싸라는 거지. 카카오랑 사이 틀어졌다고? 뉴스나 보고와 문해력 떨어지는 찐따 새끼야. 게임셋. 추가로 카이아에 대해 얘기를 나누고 싶은 카이아 홀더가 있다면 더보기에 오픈 채팅방 있으니까 들어와. 대신 안티는 바로 칼강퇴야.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고마워.